플리즈라고 하는 이 정신과 의사가 있습니다. 이 플리즈라는 정신과 의사가 자기가 진단했던 이 환자들의 염려를 분석해 보니까 40%는 절대 일어나지 않을 불가능한 일에 대한 염려를 했다는 거죠. 30%는 이미 일어난 과거에 대한 염려였고, 22%는 사소한 일상생활 속에서의 염려, 나머지 8%가 남았는데 나머지 8%만이 어떤 염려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으로 보고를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100가지 염려를 한다 그러면은 한 8개 정도, 100개 중에 8개 정도만이 진짜 염려할 만한 가치가 있는 것이고, 나머지 것들은 100개를 염려한다 그러면 나머지 92개는 쓸데없는 걱정을 한다는 거죠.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믿음의 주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내 염려를 주께 맡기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하고 있는 염려를 나에게 맡겨라. 정말 너무너무 귀한 말씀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염려는 나에게 맡기고 너는 염려하지 말아라 이렇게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염려거리가 없는 사람은 전혀 없어요. 돈이 많다고 염려하지 않느냐, 그게 아니고 돈이 많을수록 또 염려가 더 많겠죠. 자식이 많은 사람은 자식 많은 사람 바람 잘 날 없다고, 자식이 많으면 또 자식 많다고 염려하게 되고, 자식이 없으면 또 자식이 없다고 염려하고, 집이 크면 커서 염려, 집이 작으면 작아서 염려. <laughs> 하여튼 모든 사람에게 이 염려가 있다. 모든 사람에게 염려가 있다. 우리 영적으로 생각하면은 이 염려라고 하는 것은 사탄 마귀가 인간의 마음에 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인간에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야 됩니다. 모든 염려를 주님께 맡겨버려라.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5장 6절로 7절에 보면은 너의 염려를 주께 맡겨라. 너의 염려를 주께 맡겨라. 이렇게 성경 말씀이 우리들에게 권면하고 있는데, 여기서 맡겨버려라 이 말의 그 헬라어 원문은 에피리프산테스라는 말입니다. 에피리프산테스. 이 말의 뜻은 굴리다, 던져버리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그 염려와 근심의 덩어리를 한꺼번에 내어 던져버려라 이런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5장 6절로 7절에 있는 너의 염려를 주께 맡기라, 이 말씀이 엄청난 그 의미가 있네요. 염려와 근심을 주님께 맡겨라. 이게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염려를 던져버리라는 거야. 던져버려라. 이 손에다 계속 끼고서 내 품에 안고 있지 말고 던져버리라는 거야. 던져버리라. 염려를 주님께 맡기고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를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기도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믿는 것이 믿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의 모든 인생의 문제의 염려와 걱정의 해결자가 되십니다. 우리가 인생 살아가면서 우리들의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지 않으면 여전히 여전히 우리들의 그 숙제로, 문제로 남아있지만, 우리가 문제를 하나님께 맡길 때, 그 염려와 근심은 하나님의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메시지 들으시는 여러분들, 염려와 근심의 덩어리를 한꺼번에 던져버리시기 바랍니다. 염려를 주님께 맡겨버리십시오. 오늘 내가 무엇이 필요한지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내 모든 문제의 염려와 걱정의 해결자가 되신다. 이것을 오늘 믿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국의 실업가였던 아더 랭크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아더 랭크는 항상 사업에 대한 고민과 걱정으로 불안한 생활을 했는데, 흔히 이제 그 비즈니스맨들이 근심 걱정이 많잖아요. 또 일반인들 플러스 알파로 해가지고 이제 그 부도가 나지 않나, 지금 경제 사정이 좋지 않은데 부도가 나면 어떻게 하나, 매출액은 점점 줄어드는데 어떻게 늘릴 수 있을까, 뭐 하여튼 이런저런 근심 걱정 염려로 생활하던 이 아더 랭크는 이 염려에서 해방되는 길이 없을까, 이걸 이제 늘 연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염려로부터 해방되는 길이 없을까, 이걸 연구하다가 아주 좋은 아이디어를 <laughs> 개발하게 됐는데, 이 아더랭크는 매주 수요일을 염려의 날로 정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걱정거리가 생길 때마다 이 걱정거리가 생긴 날짜와 내용들을 잘 기록합니다. 걱정거리가 생기면은, 근심 걱정이 생기면은 자기가 이제 근심 걱정하는 그 내용을 적어요. 날짜하고 같이. 그래가지고 그 종이에다가 그걸 잘 기록해가지고 그 종이를, 쪽지를 상자에다가 넣어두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매주 수요일이 되면은 그 자기가 집어넣었던 그 종이들을, 쪽지들을 꺼내서 한번 다시 읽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느 수요일 날 그 상자 속의 메모지를 살펴보다가 이런 사실을 깨닫게 된 거예요. 상자 속에 넣을 때는 자기가 이제 근심 걱정을 하면서 그 종이에다가 그 내용을 적고 날짜를 적어가지고 상자 속에 넣을 때만 해도 엄청난 문제였는데 큰 문제라고 생각했던 일들이 시간이 지나서 다시 그것을 꺼내서 읽어보니까 별로 큰 문제가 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 아더랭크는 이 상자를, 염려 상자를 계속해서 활용하면서 사람이 살면서 그렇게 크게 고민하면서 염려할 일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됐다는 것입니다. 아주 재밌는 얘기네요. 여러분 한번 이 오늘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이 귀한 내용 한번 꼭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 상자를 하나, 뭐 상자라기보다는 자기가 그 근심 걱정 있는 거 매 시간마다 적어가지고 그걸 이제 어디다 일정한 장소에다 보관을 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매주 수요일이 되면은 그걸 한번 다시 열어보는 거예요. 열어봤을 때 자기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보다는 열어봤을 때, 야, 내가 이런 걸 가지고 염려했나, 그걸 깨닫게 된다는 거죠. 베드로전서, 신약성경 베드로전서 5장 6절에서 7절에 나오는 말씀에 너희 염려를 주께 맡겨라. 너희 염려를 다 던져버려라. 이 메시지는 염려를 맡기면 가장 좋은 것을 주님이 주신다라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우리들의 염려를 주님께 맡겨버린다. 이 의미는 무관심이라든가 자신을 포기하는 태도가 아닙니다. 믿음의 사람, 하나님 중심으로 인생을 사는 사람은 참된 그리스도인의 그 삶의 태도는 부정적인 자포자기라든가 체념이 아니라 겸손에 대한 표현으로서 자신과 자기의 모든 염려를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것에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귀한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 아더랭크의 그 염려 상자 이야기를 들으시고 꼭 한번 실천을 해서 자신의 그 염려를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염려를 맡기면 주님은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 이것을 여러분들이 체험하는 귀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국의 어떤 노인이 사업에 실패를 했습니다. 사업에 실패를 해서 좌절과 염려 속에서 생활하고 있었는데 노인이 큰 병에 걸려서 그만 그 병원에 입원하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새벽에 누군가 기쁜 찬 마음으로 찬송을 하는 거예요. 그 찬송 소리를 들어보니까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그 찬송인 거예요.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 찬양이죠.
야, 이 찬양이 어디서 나오는 건가 하고서 이렇게 병실 문을 빼꼼히 이렇게 열어보니까 한쪽 다리가 없는 그 장애인 청소부가 그 찬양을 부르고 있는 거예요. 찬송을. 그런 노인이 이제 그 사람한테 한번 얘기를 해봅니다. 당신 목발 짚고 있으면서 뭐가 이렇게 좋길래 그렇게 기쁜 찬송을 부르고 있습니까? 그랬더니 그 말을 들은 청소부가 이렇게 말합니다. 이 세상은 내 집이 아니죠. 내 집은 하늘나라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환경이 어렵고 힘들지만 내 본향인 하늘나라를 바라보면서 기쁜 마음으로 찬송을 부르고 있는 것입니다. 청소부는 그 노인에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노인은 퇴원 후에 즉시 교회로 갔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찾은 노인은 하나님께 진지한 기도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저는 이제 나이도 많고 사업에 실패하고 몸도 이렇게 약한데 이 처지에, 이 나이에 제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노인의 기도 중에 이 기쁜 찬송을 부르던 이 청소부의 목발이 닭다리로 연상이 되면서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 이미지로 그려진 거예요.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서 며칠이 지나도 그 이미지가 기쁜 찬송을 부르던 이 청소부의 목발이 닭다리로 바뀌어가지고 <laughs> 닭다리가 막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 이미지가 그 노인의 머릿속에서 지워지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노인은 손수 닭을 기름에 튀긴 요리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나눠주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때까지 이 닭을 기름에다 튀겨서 먹는 사람이 없었던 때였어요, 미국에서는. 그래서 이 튀긴 닭을 먹었던 사람들의 반응이 아주 좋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닭튀김이 날개 돋친 듯이 팔리게 됐고 마침내 이 세계적인 브랜드가 됐는데, 이 노인이 바로 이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KFC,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의 창업자 커널 할랜드 샌더스라고 하는 그런 노인입니다. 자, 이 메시지 들으신 여러분들을 오늘은 어떤 염려거리가 있습니까? 하나님을 여러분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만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모두 나의 그 모든 근심 걱정을 모두 맡겨버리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놀라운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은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들의 인생을 책임지시고 하나님은 가장 좋은 것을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놀라운 분이십니다.
우리가 인생 살면서 근심 걱정하게 되는데 지나고 나면 별게 아니로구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사람이 살면서 크게 고민하며 크게 염려할 일이 사실은 그다지 많지 않다. 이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데, 우리가 믿음 안에서 염려를 주님께 맡기면 주님께서는 가장 좋은 것을 나에게 주신다. 자신의 모든 염려를, 근심, 걱정, 염려를 하나님께 전적으로 전적으로 맡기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모시고 하나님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믿고 의지할 상대가 아닙니다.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해야 됩니다. 인생은 흔들의자, 인생은 흔들의자라는 시를 한 편 준비했는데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흔들의자는 움직이는 것 같지만 늘 제자리에 있습니다. 흔들의자는 기분 좋게 굴곡을 따라 흔들거리며 나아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전혀 앞으로 나아갈 수 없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흔들의자는 염려와 근심과 걱정과 같습니다. 흔들의자에 앉아서 두어 번 흔들어주면 저절로 앞뒤로 흔들립니다. 근심, 걱정, 염려를 한두 번 흔들어주면 흔들의자처럼 움직입니다. 흔들의자에서 아이를 흔들흔들 재우듯이 염려, 근심, 걱정으로 두려움을 잠재우는 것입니다. 염려, 근심, 걱정은 어떤 일을 놓고 궁리하고 생각하는 것 같지만 흔들의자가 조금도 앞으로 전진하지 못하는 것처럼 한치의 해결책도 내놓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아무것도 해내지 못하고 두려움을 조장하는 것이 염려와 근심과 걱정입니다. 걱정, 근심, 염려의 흔들의자에서 지금 곧 일어나십시오. 그리고 그 흔들의자에서 벌떡 일어나 내일을 향해, 소망을 향해, 하나님을 향해 여러분의 힘찬 발을 내디디시기 바랍니다.